최근
최근 연구가, 최근 UCLA 연구, UCLA 연구가, 네, 평가했죠.
평가
뭘 평가했어?
인터넷
인터넷 검색의 영향을 평가했죠. 뭐에 대한 영향? 뇌 활동의 영향.
뇌 활동
지원자들 사이에서 나이가 몇 세인?
55에서
55에서 76세 사이인. 근데 그들 중에 반은
훈련된
잘 준비되어 연습되어졌죠. 어디서?
네,
검색에서, 인터넷 검색에서. 근데 다른 반은 네, 그렇지 않았죠.
그렇죠.
연구자들이 사용했는데, 이게 뭐지 이게?
아, FM
fMRI 뭐라고 했니? 이게 자기 공명장이 뭐라고 했니? 아까 우리말로.
자기 공명 영상
자기 공명 영상 뭐 아무튼 fMRI 이걸 사용했죠. 뭐 하기 위해서?
스캔하기
스캔하기 위해서. 뭘 스캔하기 위해서?
예, 네,
피실험자의 뇌를 스캔하기 위해서죠. 뭐 하는 동안? 그들이 인터넷 서핑하는 동안. 결과는 보여주죠. 주제문. 뭘 보여주냐면 뇌인데 어떤 뇌?
네,
사람의 그룹의 뇌. 근데 어떤 그룹?
잘 연습
더 좋은 연습, 인터넷 서핑 연습을 가진 그룹의 뇌가 reflect, 반영했는데 대략 트와이스, 배수화 표현이지?
반영된
두 배나 많은 활동을 보여줬죠. 뭐 근데 그거랑 뭐랑 비교되는 거야?
네,
뇌랑 비교되는 거죠. 어떤 뇌? 사람들의 뇌. 근데 어떤 사람들? Be used to 명사니까 뭐뭐 익숙하다지? 그것에, 인터넷 검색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의 뇌가 비교돼서 네, 두 배나 많은 활동을 보여준 거죠.
익숙하지
네. 그 다음에
간단
간단한 매일매일 일, 뭐와 같은 일, 검색, 인터넷을 검색하는 것 같은 일이 보이는데 뭐 하는 것처럼 보여?
검색과
향상시킨 것처럼 보여져. 뭐를?
네, 해도
뇌의 회전을, 두뇌 회전을 더 나이 든 성인들에게서. 역시 분사구문. 그래서 증명하죠. 뭘 보여줘?
내가
우리 뇌가 민감하다는 걸 보여주죠. 그리고 계속해서 배울 수 있다는 걸 보여주죠.
배울 수
뭐 하면서?
나이들
우리가 나이 들음에 따라서. 이런 발견은 어떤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어떤 가능성?
배운 나이들
더 나이 든 사람들의 잠재력에 대한 가능성이죠. 근데 뭐에 대한 잠재력이야? 향상시키는 걸 위한 잠재력이지. 그들의 뇌의 힘을.
내
뭘 사용을 통해서?
기술을 사용.
기술의 사용을 통해서.